오늘은 제가 인스타에서 보여드렸던 완전 꿀광이 퐁퐁 나는 메이크업을 준비했는데요. 지금 그래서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스킨팩을 하고 있습니다. 스킨팩은 제가 저번에 썼던 이니스프리 아티초크 인텐스 타입을 쓰고 있어요. 확실히 스킨팩을 하면은 좀 확 줄어드는 것 같아요. 스킨 양이. 그쵸? 그래서 대용량을 선택하셔야 돼요. 제가 관자가 푹 꺼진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머리띠도 안 맞는 일반 머리띠도 여기가 너무 작아서 그런 타입인데 제가 청아 메이크업 한다고 여기를 다 깎았거든요. <laughs> 동그랗게 다 깎았어요. 이렇게 일자로. 그래서 여기 머리 면도한 것처럼 까끌까끌한데 관자놀이가 확실히 넓어 보이니까 얼굴이 울퉁불퉁해 보이는 게 좀 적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관자놀이가 푹 꺼지신 분들은 헤어라인 정리만 좀 확실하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필러를 굳이 맞지 않아도 좀 그런 효과가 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떼어낼 때도 아까우니까 그냥 이렇게 쓱 한번 해주고 저 확실히 뭔가 이마가 넓어진 것 같지 않나요? 여기 이쪽이? 제가 깎았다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넓어진 것 같아요. 저는 눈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눈을 항상 이렇게 비비거든요. 그래서 그저께도 비볐다가 눈이 엄청 부었었어가지고 지금 눈도 약간 간질간질하면서 이상하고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요. 원래 스킨팩을 하지 않을 때는 그냥 이런 미스트 있잖아요. 미스트를 충분하게 뿌려주고 세안 후에 그냥 마른 화장솜으로 닦아줘요, 이렇게. 보통 화장솜에다가 충분히 묻혀서 닦아주시는데 저는 그냥 뭔가 약간 불순물 제거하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은 그냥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려줍니다. 요거는 차인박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인데 괜찮더라고요. 되게 가벼운데 바르면 쫀쫀해요. 자, 그냥 이런 꿀 앰플을 발라줄 거예요. 구달에 이거는 청귤 보습 앰플인데 꿀 보습 앰플이라고 해서 그냥 한번 펌핑한 걸로 양쪽 볼에 이렇게 덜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요. 확실히 이렇게 꿀 앰플이라고 하면은 거의 대부분이 다 쫀득쫀득하게 약간 진득하다고 할 정도로 그런 사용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는 소량만 쓰는 게 좋은데 저는 오늘도 양 조절에 실패했어요.
어퓨 마데카소사이드 시카겔인데요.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는 약간 화장 전에는 진짜 요만큼만 소량만 덜어가지고 이렇게 비벼서 얼굴에 찍어주는 형식으로 발라주고 있어요. 마데카소사이드가 트러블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 피부 진정에 효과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트러블이 크게 있는 피부가 아니어서 트러블이 막 확 가라앉는다거나 그런 느낌은 받지 못했지만 예방 차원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크림 단계 전에 그냥 깔아주는 형태로 발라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쫀쫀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막 피부가 엄청 좋아진다 이런 거는 못 느꼈지만 쓰고 있는데 이걸 쓰고 나서는 이제 피부가 그렇게 막 뒤집어지고 크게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어퓨 브랜드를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거든요. <laughs> 뭔가 가격도 착하고 품질도 성분도 좋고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입니다. 오늘 아침에 촬영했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지금 그 화장을 하고 외출하고 다시 와서 그 화장하는 부분만 다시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앞에 했던 기초 그대로 지금 하고 온 상태인데 요 라로슈포제 선크림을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린다고 말을 했었는데 톤업도 동시에 되는데 요거는 특이하게 이렇게 광채가 나요. 피부에서 자연스럽게 끈적이지 않은 광채가 나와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걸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급하게 집 앞에 나가거나 그럴 때는 이거 하나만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서울 브이로그에서 이걸 진짜 맨날 쓰고 다녔다고 했는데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 일단 이 퍼프에 미스트 같은 거를 살짝만 뿌려서 흡수를 조금 해주고 짠 거에 한 반 정도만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굉장히 쫀쫀한 제형이에요, 자체가. 그래서 얇게 펴바르고 난 다음에 두드려서 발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형이 약간 무거운 제형이다 보니까 한꺼번에 많은 양을 올리게 되면 뭉치고 각질 부각이 일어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얇게 여러 번 바르는 게 좋다고 느꼈어요. 저는 옛날에 이런 약간 쫀쫀한 제형의 파운데이션을 무조건 두께감 있게 발라야지 커버도 잘 된다고 생각해서 엄청 두껍게 올렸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각질이랑 밀리고 그런 게 심하더라고요. 완전 물광 같은 피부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또 그렇고 그런 제형은 일단 아니고 제형이 쫀득해서 퍼프로 바르는 게 훨씬 피부 표현이 더 밀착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반 정도 남았거든요. 제가 꿀광이 퐁퐁퐁퐁 나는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다들 아시죠? 옛날에 엄청 핫했던 제품이기도 한데 이번에 광에 꽂혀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꽤 잘 쓰이더라고요. 이거를 저는 한 오늘은 1:1 정도로 사용을 했었어요. 나는 조금 너무 심한 광 찐찐찐거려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한 2:1 정도 섞으시면 되고 좀 확실한 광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1:1 비율로 섞어서 이렇게 피부에 좀 펴주세요. 요거를 그대로 퍼프에 찍어서 흡수시켜줍니다. 이렇게 퐁퐁퐁퐁 이런 느낌? 제가 일부러 카메라상에 더 보여드리려고 조금 많이 바르고 있는데 이렇게 광채 크림을 단독으로 쓰면 메이크업이 지워질 수도 있는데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일정량을 펴가지고 퍼프로 찍어주시면은 많이 밀리지도 않고 딱 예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요즘에 이런 방법으로 광채 연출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요즘같이 쌀쌀한 날에는 밖에 나가면 차가운 바람이 막 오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집에 돌아오면은 딱 적당한 윤기가 남아있는 그런 정도? 초반에 조금 이렇게 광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게 나중에 지속력도 훨씬 좋고 그렇습니다. 대신 이렇게 광나는 메이크업을 할 때는 살짝 밝은 색상의 파운데이션을 쓰는 게 좋아요. 제가 오늘 말이 되게 많죠. 외출하고 나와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펄이 아닌 진짜 광채. 좀 적당히 하시면 괜찮은데 저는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여기 노세범 파우더를 이용해 줄 건데요. 이게 또 투명하기도 하고 입자도 고와서 초보자분들이 쓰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저렴하기도 하고. 여기 헤어라인 쪽을 그리고 관자 쪽, 머리카락이 좀 많이 묻는 쪽에 살짝 해줄 거예요. 원래 오늘 컨셉이 같이 준비해요인데 우리 늦게 같이 준비해요 이렇게 돼버렸네요. 저는 이거를 하고 바로 씻고 잘 예정입니다. 근데 너무 찐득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여기 안쪽을 터치해 볼게요, 제가. 살짝만 이렇게 터치하면은 광채가 그렇게 줄어들진 않아요. 헤어라인 부분이랑 눈 부분이랑 이제 쉐딩을 할 자리 부분을 살짝 넣어줄게요. 오히려 파우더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더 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안쪽에는 최대한 광을 살려놓고 바깥쪽만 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거는 3CE 블러쉬 쿠션 피치인데요. 이런 촉촉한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절대 손으로 얼굴을 만지면 안 돼요. 특히 남자친구한테 경고를 줘야 돼. 오늘도 이런 메이크업 하고 나갔는데 이게 광채를 뿜뿜 하고 다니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갑자기 이마를 완전 빡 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화나가지고 와, 진짜 때렸어요. 그래서 <laughs> 이런 광채 피부 연출을 할 때는 크림 타입은 너무 매트한 마무리가 돼버리고 쿠션 타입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3CE 제품이 또 색깔을 잘 뽑아서 색깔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광대를 넘어서까지 이렇게 블러셔를 살짝만 해줍니다. 저는 요새 찍는 거마다 거의 찍고 나서 그냥 자고 있어요. 근데 진짜 찍고 나서 바로 자면은 허탈감이라 해야 되나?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좀 허무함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얼른 구도를 맞춰서 맨날 외출하기 전에 같이준비해요. 같이 찍고 하면 좋을 텐데. 저는 좀 광채 느낌을 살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스틱 타입이나 펜슬 타입의 아이라이너, 아이섀도우 제품을 쓸 건데요. 이거는 더샘 에코소울 모션 섀도우인데 이런 약간 연한 피치색인데 바르면 티가 거의 안 나서 칙칙한 눈두덩이를 살짝 보정해주는 느낌으로 좀 눈이 깨끗해진 느낌이 드나요? 여기 위에가? 이런 제품이에요. 눈 언더도 깨끗하게 연출을 해줄게요. 좀 정리가 됐죠? 여기는 좀 칙칙하고 여기는 조금 화사하고 여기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눈가를 깨끗하게 정리했는데 눈이 훨씬 조그매졌죠? 삐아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로즈번 색깔을 쓸 겁니다. 요거는 요런 색이에요. 옛날에 한번 쓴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런 펜슬 타입은 이렇게 눈 두덩이 전체에 바르고 펴주면은 살짝 뭉치거나 그럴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손가락에 묻혀주고 이렇게 이거를 그대로 눈 두덩이에 찍어주거나 살짝 펴주면서 색깔을 내주는 편인데요. 그러면 색깔이 되게 고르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실패 확률이 거의 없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 눈 뒤쪽을 살짝 음영감을 넣어주고 언더에 해서 이렇게 괄호 음영을 넣어줄게요. 삐아 로즈번 색깔 되게 괜찮아요. 아이라이너로 쓰기보다는 이렇게 아이섀도우로 쓰면 색깔도 괜찮고 펜슬 타입이어서 잘 번지지도 않고 괜찮아요. 이렇게 언더에까지 발라서 약간 그런 느낌을 내주고 이런 펜 라이너로 기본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거예요. 꼼꼼하게 일단은 채워줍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복학이라는 거를 하는데요. 정말 다행히도 공강이라는 게 있어서 영상 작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생기긴 했어요. 그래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제일 기본적이면서도 제일 자기한테 예쁜 아이라인은 저는 개인적으로 눈 라인을 연장해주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는 라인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이라인 그릴 때는 매번 말이 없어지는. 그리고 좀 짝짝이라고 고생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짝짝이? 짝짝이로 그러신 분들은 약간 거울을 조금 멀리 두고 이쪽 라인을 확인하면서 비슷하게 최대한 비교하면서 그리면은 좀 비슷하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 새로운 시도를 해봐야지 이러면서 <laughs> 위로 그려보고 뭐 일자로 그려보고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오히려 눈이 더 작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데일리로 진짜 실패 없이 하시려면 자신의 눈매를 따라서 그냥 쭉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는 게 짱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렸는데 사람이 달라진 것 같아요. <laughs> 이니스프리 마이 아이섀도우 매트 19 밤맛 마카롱 색깔을 이런 브러쉬에 묻혀주시고 요거 진짜 중요해요. 이렇게 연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이런 섬세한 음영이 진짜 확 다른 느낌을 주기 때문에 하시는 게 좋아요. 언더에도 살짝만. 짜잔! 이런 아이 메이크업 했을 때 아치형이 되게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laughs> 그 아치형 눈썹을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사실 되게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게 참 재밌는 일인데 그만큼 제 얼굴은 제 얼굴이다 보니까 다른 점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망하시거나 아쉬워할까 봐 그게 조금 마음이 아팠고 계속 새로운 도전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좀 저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열심히는 해보고 있어요. 다양한 거를. 다양한 모습을 해야지 여러분들도 질리지 않고 제 컨텐츠를 보는 맛이 있으실 거니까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이건 에뛰드하우스 아이라이너 브러쉬예요. 이런 연한 메이크업일 때는 또 애교살이 중요해요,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은 브러쉬로 애교살 잘 안 그리거든요. 실패도 많이 해봤고 그런데 요 에뛰드하우스 아이라이너 브러쉬는 되게 얇아요. 그래서 실패할 수 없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저는 맥 허니러스트를 쓸 거지만 집에 가지고 계시는 아니면 핑크? 코랄? 코랄 펄? 이런 거 저는 손가락에 묻혀서 눈 두덩이와 애교살에 발라줄 거예요. 요즘 진짜로 메이크업 하는 거에 조금 관심이 가서 전문적으로 배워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혼자 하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혼자 해보고 조금 전문적으로 해보고 싶을 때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아직은 조금 저 혼자 스스로 공부를 해보고 싶어요. 이것저것 해보는 게 너무 재밌어서. 맥 허니러스트는 맥의 베스트 섀도우이기도 하죠. 비싸면은 비쌀수록 가루 날림이 적고 발색이 좀 뛰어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을 뿐이지 막 엄청 발색이 더 예쁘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저는 저렴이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왜냐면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다 보니까 앞에서 봤을 때 약간 인형 느낌이 나도록 바짝 잡아주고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는 이렇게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으로 세워주셔야 속눈썹이 조금 더 인형같이 쫙 올라갈 수 있어요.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으로 이렇게 속눈썹을 세워주세요. 속눈썹 결이 자체가 이렇게 누워있기 때문에 세워주시는 게 결을 조금 인형 속눈썹처럼 착 살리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언더도 꼼꼼하게 해줄게요. 제가 그때도 발랐다던 <laughs> K-팔레트 Lasting Lip Tint One Day Tattoo 제품인데 바르면은 살짝 glossy해요. 이렇게 glossy한데 이게 착색이 돼버려서 밥을 먹어도 잘 지워지지 않는다고 하는데 제가 실제로 한번 써보니까 glossy한 거에 비해서 착색이 되게 잘 돼서 밥을 먹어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잘 남아있더라고요. 복숭아 같아요. 연한 색깔 이런 립을 아예 안 발랐어요. 쳐다도 안 봤는데 요즘에 좀 발라보니까 좀 사람 이미지가 좀 달라 보이기도 하고 신기하더라고요. 립 색깔에 따라서 연한 이런 코랄색을 한번 써볼 거예요. 근데 좀 아직도 좀 어색하긴 해요. 이런 색깔을 워낙에 좀 잘 안 발랐어가지고. 저는 이 컬러 중에서 제일 끝 컬러를 잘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잘 손이 안 간다 해야 되나? 너무 진해서 아까 파우더 처리를 해서 그나마 조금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이렇게 쉐딩 처리를 해줄게요. 어쨌든 코를 살짝 잡아줄게요. 여기 콧등을. 왜냐하면 제가 코끝이 낮거든요. 그래서 살짝 코끝이 더 도드라 보일 수 있도록 요즘 이렇게 쉐딩을 하고 있는 편이어서 오늘 메이크업 완성! 짠!
One step is all it takes to get us moving anywhere. And now that we are on our way, I need to say what used to keep us back were just excuses made.
네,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머리를 한번 풀어봤어요. 머리가 자갈치처럼 돼 있길래 한번 풀어봤는데 오늘 메이크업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깝지 않은 시간이 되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우린 같이 더 예뻐져요. 안녕!